안녕하세요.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. 오늘은 4월 30일, 4월 말일, 수요일 오후 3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1시 39분 지나고 있습니다. 저는 잠깐 공항에 ride 일이 있어서 잠깐 공항에 나왔고, 아까 오전 중에 제가 또 세탁소 하나를 closing을 하였습니다. 이 세탁소가 이제는 total 9번째 제가 closing한 경우이고 대략 한 4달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로 이 바이어분이 꼼꼼하게 짚고 또 리스를 받는 이 과정에서 이 landlord 쪽에 한 달 free rent를 요청을 하는 등 좀 좋은 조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좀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된 것 같습니다. 이 세탁소는 Mall of Georgia 근처에 아주 가까이 있는 세탁소고, 그전에는 세탁물을 모두 처리하는 factory로 운영을 하였다가 요번에 인수받는 베트남 사람은 이것을 pickup store, 곧 공장 역할은 안 하고 픽업으로 해서 브레즐튼 쪽에 본인 언니가 하는 그런 세탁소에 물건을 맡기고 또 다시 찾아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쨌든 제가 이 세탁소만 현재 보니까 4개를 closing 한 경험을 봐서는 이제는 뭐 세탁소 쪽은 전문 매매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즘에는 그 세탁소를 대부분 인도 사람 또는 베트남 사람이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, 제가 사는 뷰포드 쪽, 또 브레즐튼, 또 호시튼 이쪽에도 한국 분들이 한 70, 나이가 70세가 넘으면 대부분 세탁소를 내놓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경우는 이제 굉장히 이 베트남 사람과 하는 deal이었기 때문에 변호사 통해서 정식으로 변호사 사무실에서 저희가 closing 사인을 하고 변호사 비용뿐만 아니라 또 제가 받을 나머지 커미션 등 다 정리하고, 베트남 분이 두 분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 그 seller분이랑 넷이서 근처에 베트남 쌀국수집이 있어서 점심을 함께 했습니다.
여기서 한 가지 이제 비즈니스 하는 분들이 세금 보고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내용을 잠깐 좀 언급을 하자면, 이 매매가, seller가 얘기하는 매매가에는 커미션 비용이 seller가 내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seller 입장에서는 자기가 낸 커미션에 대해서 반드시 이 realty 회사로부터 영수증을 받아서 회계사한테 보내줘서 회계 처리가 하게 되면 그것은 아마 비용으로 처리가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비즈니스를 파시는 분 입장에서는 부동산 통해서 커미션을 냈다 그러면 그 커미션에 대해서도 비용 처리를 잊지 말고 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그래서 저희가 어떤 deal을 할 때 1,000불, 2,000불짜리야 그냥 서로 간에 사인하고 주고받고 하면 되지만 10,000불, 20,000불, 50,000불, 100,000불, 1,000,000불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되면 회계사를 통하든 변호사를 통하든 반드시 자기가 인수한 그 비즈니스 세일 가격, 그것이 명시된 그런 document가 있어야 그것을 바탕으로 나중에 또 이 사는 사람 파는 사람이 세금 보고하는데 기초가 됩니다. 그래서 비용이 어느 정도 크면 반드시 회계사 또는 아주 더 크게 될 경우에는 변호사분을 통해서 정식적으로 계약을 해야 여러 가지 이 비즈니스에 걸려있는 부채, 채무, 저당 이런 것을 알아볼 수가 있고 모든 일이 깔끔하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번 deal에서 또 특이했던 거는 30마일 이내에서는 또 다른 세탁소를 열지 못하는 조항을 집어넣습니다. 30마일은 좀 너무한데, 왜냐하면 세탁 비즈니스가 한 5마일 정도 벗어나면 영향을 안 받는 그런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한 5마일 내에서는 또 다른 세탁소를 오픈하지 않으면 된다라는 것 정도가 충분하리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번에는 30마일 안에는 파신 분이 다시 안 하는 걸로 그렇게 조항을 넣고 사인을 했습니다. 저에게는 이제 한 10달에 걸쳐서 9개의 이 부동산 closing을 한 경험이기 때문에 또 마무리하고 summary하는 입장에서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. 혹시라도 애틀란타에서 부동산 관련해서 필요한 일이 있으면 제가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